감정 폭발, 이런 모습은 처음이야. 임영웅의 급격한 변화가 서울 콘서트홀을 강타하다. 눈물의 추모곡과 감동을 선사한 투표 우승자가 공개된다. 익숙함을 깨는 파격, 그 의도된 충격이 서울 콘서트 이 주차 무대에서 폭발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던 가수 임영웅은 늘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 황태자라는 수식어가 너무도 잘 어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서울 콘서트 이 주차 무대 위에 등장한 임영웅은 누가 봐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생머리 대신 일명 히피펌이라 불리는 뽀글뽀글한 파격적인 헤어스타일로 돌아온 것입니다. 어떤 팬은 임영웅이 아니라 웅이 시월이, 강아지, 닮은 것 같다며 귀여워했고, 다른 팬은 자유로운 록스타가 무대에 나타난 줄 알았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단순한 외형의 변신이 아닙니다. 이번 파격적인 시도에는 철저한 계산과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첫째, 이미 첫 주차 콘서트를 관람했던 팬들에게도 완전히 새로운 임영웅을 선물하고 싶었던 아티스트의 의도입니다. 둘째, 익숙하고 안전한 만정보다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선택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강한 태도를 보여준 것입니다. 셋째, 팬들과의 암묵적인 약속, 즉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더 좋은 음악과 퍼포먼스로 마주하겠다는 헌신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종종 무대 위의 스타일 변화를 단순한 이미지 관리라고 치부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에게 있어 이 뽀글머리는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하나의 상징입니다. 정체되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하겠다는 선언이자 팬들과의 관계를 지루하지 않고 늘 설레게 유지하겠다는 아티스트 철학의 발현인 것입니다. 이 파격은 무대를 위한 변신인 동시에 팬심을 강력하게 뒤흔드는 성공적인 전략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매번 같은 모습만 기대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파격이 불편함이 아니라 진화의 신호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진짜 시작은 바로 이 머리카락 한 올에서부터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삼 층이 더 부러운 이유, 빛의 마법, 관객이 무대의 일부가 되다. 보통 콘서트 좌석 중 하느님석이라 불리며 무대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삼 층 좌석은 상대적으로 아쉬움이 남는 곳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번 서울 콘서트에서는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진짜 특권층은 오히려 삼 층에 앉은 관객들이었습니다. 왜일까요? 그 답은 빛으로 만든 무대 장치, 정확히는 별표 별표 객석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으로 만든 매핑 기술 별표 별표에 있었습니다.
팬들이 들고 있는 응원봉 하나하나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모두가 연결된 거대한 픽셀, 픽셀, 이 되어 객석 전체가 하나의 영상처럼 연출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위에서 보면 그 광경은 더욱 놀랍습니다. 빗방울이 떨어지는 형상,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기하학적 패턴, 심지어 경웅시대라는 글자까지 이 모든 것은 무대 조명과는 또 다른 차원의 시각 예술이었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콘서트에서는 어느 좌석이든 시야는 천국입니다 라고 말했는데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삼 층의 팬들은 단순히 관객이 아니라 무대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자랑이 아닙니다. 임영웅 아티스트는 자신이 주인공인 공연에서조차 팬을 하나의 공연 파트너로 끌어올리는 팬을 향한 깊은 존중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울 콘서트 현장은 무대 위와 아래가 함께 만든 빛의 합작품이 되었고 그 안에서 팬은 단순한 관람자가 아닌 함께 작품을 완성한 공동 창작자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임영웅의 무대는 그냥 노래하고 춤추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술과 팬심이 만나 하나의 거대한 우주를 창조하는 공간이었고 그 중심에 바로 팬들이 있었습니다. 음향 장비는 필요 없다. 생목 라이브의 전율로 증명된 진짜 실력. 진짜 가수는 언제 드러날까요? 모든 장비가 완벽하게 갖춰진 무대에서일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줄 때일까요? 서울 콘서트 이 주차, 아비앙도, 에이비언코를 부르던 그 순간이 바로 그 증명이었습니다. 예정되어 있던 음향 장비, 즉 오토튠, 오토튠 장비가 갑작스럽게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잠시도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기계음 하나 없이 오직 그의 목소리만으로 노래 전체를 밀어붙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의 발성, 호흡, 그리고 감정선이 오히려 더욱 또렷하고 선명하게 들렸다는 점입니다. 관객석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더 뜨거운 환호와 전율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실수를 멋지게 커버한 차원을 넘어 진짜 실력을 가진 가수만이 줄 수 있는 전율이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노래는 발라드가 아니라 랩이 섞인 히트곡이었습니다. 이 장면 하나로 임영웅은 여전히 발라드 가수로 불리지만 장르의 경계를 부수는 올라운더 뮤지션임을 확실하게 증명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포인트는 미소를 띄우며 앙코르 코너에서 보여준 노래방 퍼포먼스입니다.
팬들과 마이크를 주고받으며 떼창을 유도하고 한 박자 쉬며 눈을 마주치는 그 여유는 준비된 콘서트를 넘어 진심이 오가는 라이브의 정수였습니다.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무대는 음향 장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중심인 무대였고 그 중심에 선 그는 기술이 아닌 오직 감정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임영웅이 직접 묻다. 언제 가장 심쿵하세요? 관계의 깊이를 보여준 투표 결과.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더 강하게 심장을 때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임영웅이 직접 팬들에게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언제 가장 심쿵하세요? 이 질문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스타와 팬 사이의 이 관계의 거리감을 줄이려는 가장 직접적인 소통의 시도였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진행된 이 설문의 선택지는 네 가지였습니다. 축구 보기, 노래방 데이트, 산책하기, 그리고 밥 한 끼 먹기. 놀랍게도 압도적인 일 위는 밥 한 끼 먹기였습니다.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팬이 식사라는 일상의 평범함을 선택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사랑하는 스타와 식사를 한다는 것은 단지 밥을 먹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화를 나누고 눈을 마주치고 시간을 함께 소비하는 깊은 관계성을 상징합니다. 한국에서 밥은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을 우리는 식구라고 부르듯 그 말 속에는 정서적 유대와 신뢰가 깊이 녹아 있습니다. 즉, 팬들은 임영웅을 더 이상 그저 무대 위의 화려한 스타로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는 함께 밥 먹고 싶은 사람, 하루를 나누고 싶은 사람, 나아가 가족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결과를 본 임영웅도 한참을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대화 나눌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가 팬들과 맺고 있는 관계가 스타팬의 일방향 구조가 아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가사를 뜯어보니 러브레터. 싸이의 변혜인을 통한 임영웅의 고백. 처음엔 모두가 즐거움에 웃었습니다. 익숙하고 신나는 멜로디, 흥겨운 리듬, 그리고 그 위를 걷는 임영웅의 경쾌한 발걸음. 하지만 노래가 끝났을 때 많은 팬들의 얼굴에는 웃음보다 벅찬 감동의 눈물이 앞섰습니다. 왜일까요? 그가 선택한 곡은 싸이의 별표 별표 연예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분명 유쾌하고 관객을 뛰게 만드는 곡입니다. 그런데 임영웅이 이 노래를 부르자 가사가 다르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이 단순한 한 줄이 어쩌면 그의 모든 진심을 담은 헌정 서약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이 곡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연예인이라는 단어에 자신의 사명과 책임을 다시 더씹혔습니다. 그 순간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닌 약속이 됩니다. 음악은 공연이 아닌 고백이 됩니다. 관객은 느낍니다. 그가 왜 이 노래를 택했는지, 그리고 이 곡이 왜 눈물의 러브레터가 되었는지. 가사 속 무엇이든 되어 줄게요라는 표현처럼 그는 이미 가수, 엠씨, 그리고 때로는 친구처럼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을 위로하고 기쁨을 주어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이는 그가 평생 지키고자 하는 팬들과의 별표 별표 계약서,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나는 당신의 연예인이 아니라 당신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품격이 다르다. 영웅시대의 노블레스 오블리주 문화. 우리가 가수 임영웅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팬덤 별표 별표 영웅시대 별표 별표입니다. 하지만 이 팬덤은 단순히 크고 열정적인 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품격과 배려, 그리고 행동하는 사랑으로 이미 국가대표 팬덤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서울 콘서트 현장 밖에서 일어난 일들은 이를 증명합니다. 미국 라스베이거스 팬 미팅 당시 장시간 대기하는 팬들을 위해 직접 방석을 기부하는가 하면 인천의 열매샘처럼 배송 봉사를 자처하며 따뜻함을 이어갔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이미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그들의 콘서트 응원도 다릅니다. 발라드가 흐를 땐 숨소리조차 삼키는 정숙의 미학을 보여주고 댄스가 나오면 누구보다 뜨겁게 반응합니다. 무대 위 흐름을 끊지 않기 위한 배려와 멘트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는 집중의 자세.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아티스트를 더 빛나게 하는 또 다른 무대가 됩니다. 더 나아가 영웅시대는 사회적인 목소리도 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선한 영향력은 암표 근절 법안 통과에도 힘을 실었으며 가장 건전하고 모범적인 공연 문화의 표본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은 팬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팬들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자신들의 인생 일부로 여기며 적극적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동반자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과 관계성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그저 팬미팅이 아니라 하나의 공동체, 하나의 문화적 연대입니다. 숫자로 증명된 현재 진행형 레전드, 멈추지 않는 진화. 감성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숫자는 임영웅의 현재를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스타왕 중왕 백칠십칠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단순한 통계를 넘어 무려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정상을 내주지 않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브랜드 평판 상위권 유지 역시 그가 대중의 사랑 속에 꾸준히 자리 잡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하지만 더 흥미로운 건 이 숫자들이 보여주는 폭입니다. 단지 트로트나 발라드 팬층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호감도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록밴드 노브레인이 임영웅과의 협업을 제안하고 크라잉넛 멤버가 직접 전화할 정도로 뮤지션들 사이에서도 임영웅은 대단한 존재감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장르의 벽을 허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트로트에서 시작했지만 발라드, 힙합, 댄스, 록까지 모두를 소화할 수 있는 놀라운더입니다. 임영웅은 이미 레전드가 되었지만 여전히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화의 속도는 결코 느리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임영웅은 아직 완성형이 아닙니다. 진행형 레전드의 현재인 것입니다. 이제 안방 일열이다. 티빙 생중계 관전 포인트 대공개. 혹시 이번 서울 콘서트 현장에서 직접 보지 못해 아쉬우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전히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바로 시월 삼십일 오후 네 시부터 시작되는 티빙, 티바잉지 생중계입니다. 이번 티빙 생중계는 단순한 중계를 넘어 안방 일열을 넘어 가장 완벽한 시야각을 제공하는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현장의 떼창은 물론 카메라가 포착한 임영웅의 표정 하나하나가 그 어떤 좌석보다 가깝고 선명하게 당신 앞에 펼쳐집니다. 이번 생중계는 단순한 보는 공연이 아닙니다. 함께 부르고 함께 느끼는 쌍방향 라이브입니다. 임영웅은 사전 콘텐츠를 통해 당신과 눈을 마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후 다섯 시 본 공연이 시작되기 전 오직 티빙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 절대 오후 네 시를 놓치지 마세요. 편안한 복장, 좋아하는 간식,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껏 따라 부를 목청까지 준비하십시오. 이번 생중계는 단순한 보충 관람이 아닙니다. 그날의 감동을 당신의 공간으로 옮겨오는 라이브의 재창조입니다. 여러분의 안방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부러운 일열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파격 변신, 그리고 진심 가득한 무대 그 마지막을 함께 목격하고 싶다면 이번 티빙 생중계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같은 시간, 다른 공간에서 같은 감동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외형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이번 변신에는 철저한 계산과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첫째, 이 주차에 콘서트를 찾는 팬들에게도 완전히 새로운 임영웅을 선물하고 싶었던 아티스트의 의도, 둘째, 익숙한 안정 대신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아티스트로서의 강한 태도, 셋째, 팬들과의 묵시적인 헌신과 약속, 즉 항상 새로운 모습과 더 좋은 음악 퍼포먼스로 마주하겠다는 변치 않는 약속의 표현이었습니다. 임영웅 씨에게 이 뽀글머리는 단지 스타일이 아니라 정체되지 않겠다는 선언이자 팬과의 관계를 지루하지 않게 유지하겠다는 확고한 철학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기대하지 마세요. 다음에도 똑같지 않을 겁니다라는 메시지로 파격을 불편함이 아닌 진화의 신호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진짜 시작은 바로 이 머리카락 한 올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 층이 일 층보다 부럽다. 빛의 마법 매핑 기술. 보통 콘서트 좌석 중 가장 멀리 떨어진 소위 하늘석이라고 불리는 삼 층 좌석이 이번 서울 콘서트에서는 진짜 특권층의 자리로 변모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객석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으로 만든 매핑 기술에 있었습니다. 응원봉 하나하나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모두가 연결된 거대한 픽셀로서 객석 전체가 하나의 영상처럼 연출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위에서 보면 빗방울이 떨어지는 형상, 움직이는 기하학적 패턴, 심지어 영웅시대라는 글자까지 이 모든 것이 무대 조명과는 또 다른 차원의 시각 예술을 창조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번 콘서트에서는 어느 좌석이든 시야는 천국입니다라고 말했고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삼 층의 팬들은 단순히 관객이 아니라 무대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주인공인 공연에서조차 팬을 하나의 공연 파트너로 끌어올리며 아티스트는 무대 위에서 빛나고 팬은 객석에서 또 다른 우주를 만든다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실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울 콘서트 현장은 무대 위와 아래가 함께 만든 빛의 합작품이 되었고 그 안에서 팬은 단순한 관람자가 아닌 함께 작품을 완성한 공동 창작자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오토튠 따위는 필요 없다. 생목 라이브의 전율. 진짜 가수는 모든 장비가 완벽하게 갖춰진 무대에서보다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줄 때 드러납니다. 서울 콘서트 이 주차 아비앙또를 부르던 그 순간이 바로 그 증명이었습니다. 예정되어 있던 오토튠 장비가 갑작스레 작동하지 않았지만 임영웅 씨는 잠시도 당황하지 않고 기계음 하나 없이 그의 목소리만으로 노래 전체를 밀어붙였습니다. 관객석은 숨을 죽였고 다음 순간 더욱 뜨겁게 터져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실수를 멋지게 커버한 차원을 넘어 진짜 실력을 가진 가수만이 줄 수 있는 전율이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노래는 발라드가 아니라 랩이 섞인 히트곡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발라드 가수로 불리지만 이 장면 하나로 임영웅 씨는 장르의 경계를 부수는 올라운더 뮤지션임을 완벽히 증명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포인트는 미소를 띄우며 코너에서 보여준 노래방 퍼포먼스입니다. 팬들과 마이크를 주고받으며 떼창을 유도하고 한 박자 쉬며 눈을 마주치는 그 여유는 준비된 콘서트를 넘어 진심이 오가는 라이브의 정수였습니다. 임영웅 씨의 서울 콘서트 무대는 음향 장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중심인 무대였고 그 중심에 서 있는 그는 기술이 아닌 감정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임영웅이 직접 묻다 언제 가장 심쿵하세요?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더 강하게 심장을 때리는 순간은 무대 위에서 임영웅 씨가 직접 팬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언제 가장 심쿵하세요? 이 질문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관계의 거리감을 줄이는 가장 직접적인 소통의 시도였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진행된 설문에서 놀랍게도 압도적인 일 위는 밥 한 끼 먹기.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팬이 식사라는 일상의 평범함을 선택했습니다. 왜일까요? 한국에서 밥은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을 우리는 식구라고 부르죠. 그 말에는 정서적 유대와 신뢰가 녹아 있습니다. 즉 팬들은 임영웅 씨를 더 이상 그저 무대 위 스타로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는 함께 밥 먹고 싶은 사람, 하루를 나누고 싶은 사람, 가족 같은 존재가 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 결과를 보고 임영웅 씨도 한참을 웃으며 밥 먹으면서 이런 대화 나눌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는 그가 팬들과 맺고 있는 관계가 스타팬의 일방향 구조가 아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가사를 뜯어보니 러브레터 싸이의 연예인 재해석. 처음에는 모두가 웃었습니다. 익숙한 멜로디, 신나는 리듬, 그리고 그 위를 걷는 임영웅 씨의 발걸음. 하지만 그 노래가 끝났을 땐 웃음보다 눈물이 앞섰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은 싸이의 연예인. 분명 유쾌하고 관객을 뛰게 만드는 곡이지만 임영웅 씨가 이 노래를 부르자 가사가 다르게 들렸습니다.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이 단순한 한 줄이 어쩌면 그의 모든 진심을 담은 헌정서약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임영웅 씨는 단순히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이 곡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연예인이라는 단어에 자신의 사명과 책임을 다시 새겼습니다. 그 순간 가사는 노래가 아닌 약속이 되었고 음악은 공연이 아닌 고백이 되었습니다. 관객은 느낍니다. 그가 왜 이 노래를 택했는지, 그리고 이 곡이 왜 눈물의 러브레터가 되었는지. 가사 속 무엇이든 되어 줄게요라는 표현처럼 그는 이미 가수 엠씨 그리고 때로는 친구처럼 여러 모습으로 팬들을 위로해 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이건 팬들과의 계약서, 그가 평생 지키고자 하는 약속이며 이 곡을 통해 임영웅 씨는 나는 당신의 연예인이 아니라 당신의 사람이 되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